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군 장병들에게 유익한 좀 정보들을 제공하는 그런 어, 매체이기 때문에 어, 좋은 말씀 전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인터뷰 요청을 드리게 됐습니다.
음, 네.
그 먼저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국군간호사관학교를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어, 팔 년 동안 간호장교 한 다음에 결혼과 동시에 그만두고 사십 세에 어, 보건교사 임용고시에 도전해가지고 보건교사 합격하고 나서 이십이 년간 보건교사 하고 지금은 시를 열심히 공부하고 쓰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
간호사관학교에 이제 지원을 하고자 했던 사명 같은 것들이 있었을까요?
나 그냥 얌전하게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애들하고 놀면 절대 막 뒤지지 않고 앞서가서 막 놀고 이런 걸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친구가 고삼 때 국군간호사관학교를 소개하는데 확 거기에 그 뭐라 매력이 있다는 느낌이 들고 여자가 장교가 될 수 있다는 길이 있구나 그런 것에 끌렸고 또 뭐 무슨 무슨 특전도 있고 무슨 특전도 있고 이렇다 그래서 용감하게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간호장교로서 팔 년을 복무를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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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육 년을 또 수술실에서만 복무를 하셨던 것으로,
네, 네, 네. 소위 때 마산통합병원에 임관해서 갔는데 거기는 이제 결핵 환자들이 주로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모든 병실에 다 환자들이 누워 있어요. 좀 더 적극적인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그 수술실 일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거든요. 남들이 생각하면 무슨 수술실 피를 보고 이러는데 수도통합병원에서 교육받고 육 년 동안 수술실에 근무했습니다.
수술실에서 근무하시는 동안 기억에 남는 일 같은 게 혹시 있었을까요?
어, 수도통합병원에서 열심히 수술실 근무를 하고 이제 좋은데 발령 날 거라고 딱 생각을 했는데 강원도 인제 현리병원으로 발령이 난 거예요. 어, 한가한 후방에서 있던 사람이 가지 열심히 일한 사람이 가는 곳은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막상 거기 가가지고 근무를 해보니까 너무 자연 풍광이 좋고 막 내린천이 막 흘러가는 곳에 위에 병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물가에 가서 많이 놀고 큰 병원에 갈 수 없는 급한 상황이다 그러면 이제 민간인들하고 군 병원하고 이렇게 협조가 좀 잘 되는 병원이었어요. 정서적인 교감이 있었던 병원이어가지고 네, 그 현리병원이 제일 많이 생각이 나요.
어, 전역을 하시게 된 이유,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전역을 하시게 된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음, 이제 전역하기 전에 대위 때 그 수술실에 당직하다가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가서 아기를 조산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또 그런 조산 기운이 있어서 남한테 민폐를 끼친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제 몸이. 그래서 전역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마음속으로는 더 하고 싶었어요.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십구 최일선에 어, 후배 간호장교들이 이제 막 투입이 됐었잖아요.
네네. 네네네.
자부심도 좀 느끼셨었겠지만 지금 바로 배치되고, 네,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근데 뭐 나라에서 간호장교를 양성하는 그 이유가 어, 위기 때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 있게 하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의 위기 상태에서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있는 병원에 투입된다는 것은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부모님들은 가슴이 아프겠지만은 만약에 그 당시에 저라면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어, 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간호장교, 이때의 기억이나 경험이 지금의 삶에 어떤 도움을 줬을까요?
굉장한 그 에너지를 줬다. 그러니까 나무가 하나 자라려면 뿌리가 튼튼해서 밑에서 수분을 많이 흡수해야 줄기도 자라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런 뿌리였다. 그런 기본적인 소양과 실력과 그다음에 힘, 에너지 이런 것을 국군간호사관학교가 저에게 굉장한 에너지의 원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보건교사라는 직업을 갖게 됐던 계기가 있다면 뭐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제가 이제 그런 아쉬움으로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큰아이가 삼 학년, 작은 아이가 이 학년 정도 됐을 때, 그때 제 나이가 마흔 살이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뭘 할까 이렇게 돌아보니까 고만한 아이들이 있는 장소가 초등학교더라고요. 초등학교에서 제가 제 면허증과 자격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보건교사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노량진에 학원에 <laughs> 이제 가방을 들고 <laughs> 한 이 년간 다녔습니다. 임용고시 봐서 합격했어요. 네.
음. 보건실을 찾았던 아이들 가운데 좀 안타까운 사례의 아이들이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네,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많이 있습니다. 되게 사랑스럽게 생기고 예쁜 아이였는데 소아당뇨에 갑자기 걸린 거예요. 그 아이가 혹시 저혈당 오면 먹을 수 있는 과당 주스 보건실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런 응급사태 대비하고 그 아이를 제가 따뜻하게 참 많이 돌봤어요. 근데 중학교를 갔어요. 갔는데 중학교 환경은 그렇게 초등학교 보건선생님처럼 그 뭐랄까 부모같이 엄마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 알아서 하는 분위기잖아요, 중고등학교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제 중학교를 중퇴한 거예요. 고등학교도 검정고시 보고 이제 대학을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저를 찾아왔는데 너무나 반가워가지고 그 아이가 그때부터 스승의 날만 되면 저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항상 꽃을 찾고 찾아오는데 지금은 신장투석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고, 근데 그 아이가 그래도 학구열이 있어가지고 지금 박사과정 여름학기 졸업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디 강단에 설 때 제가 꽃을 들고 한번 찾아가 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시고 어, 현재는 수필가로 등반을 하셨죠.
네.
원래 좀 글쓰기를 즐겨 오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글쓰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거는 보건교사 하면서 이제 국군간호사관학교에 저의 이십 기 홈페이지에 이제 글을 자-, 많이 올리다 보니까 아이들이, 친구들이, 동기들이 제 글을 많이 기다리는 거예요. 무슨 글이 올라오려나. 한 이천사 년도부터 글을 올렸는데 이천십삼 년도에는 감사일기라는 배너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그날의 어떤 에피소드라든가 그날의 감정, 기분, 또 친구들의 어떤 이야기라든가 가정의 이야기들을 책으로 한번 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 우리 동기들의 회갑이 되는 육십 세가 되는 그 해에 제가 그거를 책으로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그냥 그때 그거는 비매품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한 권씩 다 선물로 나눠줬죠.
어, 시집 발간을 또 꿈꾸시면서 어, 아직도 공부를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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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학교 정년을 한 다음에 주민센터의 어느 시인이 시쓰기 교실을 한다고 그래서 궁금해서 가봤어요. 고려대 그 평생교육원에 어느 시인분이 시창작교실에서 시 강의를 하시는데 뭐 괜찮다 이런 정보를 주시더라고요. 어, 지금 사 학기째 수강 중에 있습니다. 지금 한, 음, 사오십 편 모았는데 한 칠십 편 정도 되면 시집을 한 권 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작가를 꿈꾸는 장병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책을 많이 읽어야 되겠고요. 일기를 쓰던 수필을 쓰던 뭔가 상상한 이야기를 쓰던 써야 돼요. 작가가 되고 싶다면 어떤 내가 상황을 봤어. 그래서 뭘 느꼈어요. 그럼 그거를 반드시 컴퓨터로 쳐서라든지 메모를 하든지 글로 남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뭐 작가의 길로 들어서지 않을까. 작가가 되고 싶은 사람은 글을 써라. 뭐를 어떤 종류의 글이든 네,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네.
음, 어, 이제 전역 이후의 삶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하고 있는 장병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또 군 선배이자 사회인 선배로서 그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 이거는 정말 바뀔 수 없는 철칙인 것 같아요. 집에서 대학을 못 보내준다면 그래도 나는 내 힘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군간호사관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고, 아이들 키우면서 방송통신대 간호학과에 편입했어요. 편입해가지고 이 년 동안 배우는데 너무나 많이 달, 달라진 간호학에 대해서 가르쳐 주셔서 그거를 이 년간 열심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보건교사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준비된 사람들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잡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를 꼭 말해주고 싶어요.
이 글을 그리고 영상을 보게 될 장병들을 위한 응원의 말씀을 뭐 별도로 준비를 해주셨다면,
집에서 부모와 헤어져서 어, 군대에 들어갈 때 그 모습 그대로 하나도 다치지 말고 그 모습 그대로 집으로 돌아와라. 군대 가서 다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들을 군대 보낼 때도 그런 마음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어떤 경험을 하든지 건 관계없이 다치지 말고 와라. 그 말을 장병들에게 해주고 싶어요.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 국군 장병 힘내라 힘!